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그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처음부터 이방인의 선지자로서 하나님 부르시고 많은 임금들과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그를 부르셨고 그렇게 그를 택하셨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일에 있어서 능력 있는 사람이죠. 세상적으로도 그는 헬라어에 능통하고 또 로마 시민이고 또 많은 공부를 해서 정말로 검사가 되는 그러한 그 랍비로서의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이전과 그 이후가 완전히 달라져서 이전에는 폭행자이고 박해하는 사람이었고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에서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고 나서 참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고 난 뒤에 이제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처음부터 그를 계획하셨던 그, 그 계획대로 그는 그 마음속에 이 이방 땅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이방 땅에다가 복음을 전하고자 그는 힘쓰며 일 차, 이 차, 삼 차의 전도여행을 유럽 지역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많은 교회들이 생겨나고 또 유대인의 회당에서는 많은 소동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전했던 이 복음 메시지에 대해서 굉장한 반대를 했었는데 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다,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바로 그 메시아다라는 말을 어, 유대인들이 들을 때마다 어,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하여 반대하고 그리고 어, 사도 바울을 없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그 유대인들의 본산지, 유대교의 가장 중심인 예루살렘 성전에 갔고 예루살렘에서 그가 붙잡혔습니다. 그가 붙잡혔던 것은 붙잡힐 줄 모르고 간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감동에 의해서 그 거기로 가면은 여러 가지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었지만 아, 그는 그 성령의 매임이 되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유대교의 핵심 성지인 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라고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갈 때 하나님은 벌써 어, 사도 바울이 이 유대, 유대교의 본산지인 유대인의 회당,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여기뿐만 아니라 로마의 중심지, 그 당시에 이 로만 엠파이어의 가장 중심지인 로마에서도 복음 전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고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 길을 걸어갔던 것은 바로 사도 바울의 계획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그 부름의 소명 때문에 그는 그리로 달려갔고 또 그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함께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이 하나님의 부르심도 있지만 이 또한 사도 바울이 그 일에 대하여 자기가 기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이 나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이 놀라운 이 역사를 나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하면서 사도 바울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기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반응했던 것이 이 사도 바울의 선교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반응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여러 가지를 어, 예, 가르치시고 하실 때 내가 어, 어떻게 반응하는가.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러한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반응하지 않았다면은 바로 어, 그런 일들이 얼만큼 가능했을까. 하나님의 역사가 사람의 예, 예, 역사와 함께 어, 그렇게 반응하면서 함께 이루어져 나갈 때 우리는 우리를 이 사람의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어, 우리가 체험하게 되고 그것이 곧 나의 역사가 되는 것이죠. 오늘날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를 더 가기를 원하시고 더 믿음으로 따라 순종하고 더 나가기를 원하시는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일들이 있고 이적과 표적들이 그 안에 다 어, 어, 속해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드디어 임금들에게 세우십니다. 그리고 총독들 앞에도 또 세우고 이 로마 관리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하시고 앞으로 또 그런 일들을 하나님 계속 어, 계획하시는 것이죠. 이십사 장에 우리 어, 보면은요, 닷새 후에 이렇게 예, 말씀이 시작되옵니다. 어, 예루살렘에 사도 바울이 어, 이제 어, 들어갔다가 잡힌 뒤에 그래서 어, 그곳에서 어, 이 로마 군대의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의 열심 당원들이 어, 한 사십여 명이 사도 바울을 죽이겠다고, 어, 그러면 사도 바울을 죽이기 전엔 내 먹지도 않겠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있었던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 계획이 어, 탄로나게 하시고 그리하여 밤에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이 가이사랴로 호송을 했어요. 많은 군인들의 보호를 받고 가이사랴로 그가 이제, 어, 가게 되었습니다. 가이사랴에 가서 보니까, 어, 거기에, 예, 이 편지, 어, 이 천부장이 보냈던 편지를 이 총독에게, 어, 드리고죠. 드리고, 그리고, 어, 총독이 바울에게 너 도대체 벨릭스라는 사람인데 너 어디 사람이냐라고 했더니 자기는 길리기아 다소, 길리기아 지방의 다소라는 곳의 사람이다. 어, 이렇게, 어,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총독 벨릭스가, 어, 그러면은, 어, 네 말을, 어, 듣기 위해서, 어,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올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겠다. 그리고 그를 헤롯 궁에다가, 어, 이제 지키라고 명령한 뒤에 오 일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사, 이십사 장에 다섯 닷새 후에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가 헤롯궁에서 지킴을 당한 그런 닷새 후에 드디어 그를 고발했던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그를 변호하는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가 사도 바울에게, 그 사도 바울이 있는 그 곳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총독에게 사도 바울을 고발하라 하는데, 이 고발할 때 그, 이 어떠한 고발을 하는가? 이 로마 법에 저촉되는 총독에게 고발할 때는 적어도 로마 법에 문제가 있는 것들에 대하여 고발을 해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 법에 어떤 문제로 걸리게 되었는지, 이 어떠한 위법성이 있었는지, 그런 구성의, 어, 위법성이, 어, 이 요건에 해당되어야 되는 그런 사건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더둘로가 말하기를 이렇게 삼 절에 말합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성대를 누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그를 친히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지금, 어, 이 더둘로를 통해서 아나니아가, 어, 이렇게, 어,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는 첫 번째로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온 유대인들을 다 천하에 있는 유대인들을 소유하게 하는 자다. 나사렛 이단의 괴수다. 이, 이 말은, 어, 그가 은근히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냐면은 나사렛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이 유대인들은 무슨 죄목을 집어 씌웠냐면은 그가, 어, 가이사 이외에 또 다른 임금이다. 어, 그가 왕이다라고 했다라고 하는 거짓 누명을 씌워서, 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정치적으로 끌어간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이, 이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가 예수님을 보고서 그런 죄가 없는 거예요. 놓아주려고 했지만 그들이 하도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막 그냥 강력하게 요구하고 민란이 날 것 같으니까 빌라도가 거기서, 어, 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줌, 거기에, 어, 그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정치적으로, 어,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거를 가지고서 그는 그 이단의 우두머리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이 땅의 시저가 아닌 예수님이 왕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정치적으로 엮으려고 그가 그렇게 말하면서 마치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전염병 같다라는 얘기는 전염병이 얼마나 빠르게 퍼집니까? 이 얘기는 바로 그들이 눈으로 볼 때 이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믿는 복음이 이 전 유럽 지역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복음이 전파된 거예요.
그들이 보니까 이거는 정말로 너무나 빠른 속도로 영향력 있게 복음이 전파되니까 그들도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 복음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사도 바울이 그 디모데전서나 또 여러 성경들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표적과 능력과 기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복음의 말씀이 전파된 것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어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이런 그 성령의 권능이 함께 나타나므로 그 어 사람들이 변화되고 예수를 믿게 되고 이방 땅에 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 여러 가지 증거, 표적과 능력을 통해서 확실하게 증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가운데 또 하나 이 사람들이 어, 걸고 넘어가는 것이 성전을 더럽게 했다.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성전을 더럽게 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어, 이제 사도 바울에게 어, 사도 바울을 고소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런 것들은 로마법과 상관이 없는, 로마법에서는 어, 이런 것들을 다루지 않습니다. 너희들 자체적으로 해야지 왜 이거를 갖고 와가지고 법에도 되지도 않는 것, 나사렛 예수님이 이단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말했던 것도 다 거짓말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변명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 자기 스스로를 변호하는데 이, 이 십일 절에 어, 그 당신이 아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간 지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고 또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거나 뭐 했던 그런 소동도 없었고 어, 그런 아무도 그런 걸 보지 못했다. 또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당신 앞에 아무것도 로마법과 관련되어서 저촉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요. 그가 여기서 중요한 말을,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그것을 고백한다라고 말하는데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어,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과 전 그 이 유럽 사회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의 주제가 뭔가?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의 주제는요, 이 사도행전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의 이 메시지의 주제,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부활하셨다. 예수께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다는 메시지. 그냥 예수님의 죽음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에 관한 것입니까? 예수께서 죽으신 것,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고, 그리고 부활은 뭡니까? 부활은 왜 예수님 부활했습니까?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복음의 주제 핵심 내용은 예수님이 우리를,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우리도 부활한다 라고 하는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이 부활의 메시지가 이 기독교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종교가 부활의 메시지가 핵심적입니까? 부활을 믿지도 않고 이 오히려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죽어서 우리 영혼이 천국 가는 것, 그것이, 어, 이 대부분 모든 종교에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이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로 임하는 것이고 거꾸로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서 영원히 영적인 세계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바로, 바로 이 세상과 우리가 현재 눈을 뜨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천년왕국이라든지 영원한 세계도 이 죽어서 영적 세계로 영원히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 삶 속에 이 세상이 변화하고 이, 이 우리의 살아있는 이 삶을 우리가 영원히 이 계속 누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활의 이, 이, 그 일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부활에 관하여서 이 사두개인과 뭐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부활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했는가에 대하여 자꾸 딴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셨죠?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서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났다. 죽지 않았었다. 기절한 거다. 여러분, 부활은 뭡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이 다시 또 죽는 것은 부활이 아닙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그 몸이 변화되고 또 영원한, 영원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기절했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부활을 가리켜서 영적 부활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몸은 죽으셨는데 영은 살아났다. 그런 식으로 해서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이 영적 부활이라고 하면요, 예수님의 승천은 무슨 승천이에요? 영적 승천. 영이 보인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예수님의 재림은 무슨 재림이에요? 영적 재림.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믿죠? 예수님의 재림은 영적 재림입니까? 그러면 영적 재림을 얘기하면은요, 무엇도 재림이냐면은 성령 강림도 재림이에요.
성령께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뒤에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임하셨는데 십 일 만에 성령께서 임하셨는데 그거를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럼 예수님의 재림이 영적 승천, 영적 재림, 그럼 모든 게 다 끝난 거고 이 세상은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간다는 거죠. 이런 세상이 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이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육신의 부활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영은 살과 뭐가 없어요? 뼈가 없으되 나는 있다. 그리고서 예수님이 고기를 가져와라. 예수님 그것을 먹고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육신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살과 뼈가 있다는 거예요. 살과 뼈가 있다. 예수님은 변화된 몸을 가지고 이제는 이 부활의 몸은, 부활의 몸도 살과 뼈가 있는 거예요. 그 몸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제자들을 만나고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그리고 그 몸으로 승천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죽어서 가는 나라인가? 하나님은요, 이생과 저생, 현재 있는 이 삶, 이 세상과 또 죽어서 우리, 우리 눈에는 지금 보이지 않는 이 죽은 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먼저 가 있는 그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에 대해 골로새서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를 지으셨다. 보이는 것은 우리 육신의 세계고 물질적 세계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영적인 세계이죠. 하나님의 창조가 보이지 않는 인격 창조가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천사들이죠. 보이는 인격체의 창조가 누굽니까? 바로 사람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천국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이 영적 세계가 아니라 바로 우리 이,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런 세계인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타락되어 있는데 이 타락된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깨끗하게 만드시는 이런 과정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죽어서 영원히 영적인 세계, 우리 몸이 없는 그런 영혼의 세계에서, 영혼의 세계라는 말도 어폐가 있는 것이죠. 잘못된 것이죠. 이 영적, 죽어서 끝나는 그러한 영의 어떠한 그 존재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시 살아난 부활로서 우리가 이, 이, 이 현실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때문에 예수님의 이러한 그 부활이라는, 예수님의 지금 하나님 나라에 가 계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겠어요? 거기에서 예수님은 그 부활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그곳에서 이 땅을 또한 다스릴 것이고, 예수님은 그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경에서 보면은요, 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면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저와 같은 형상이 뭡니까? 예수님과 같은 그런 형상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하리니, 그래 나팔 소리가 나매 우리가 그리스도 계신 곳으로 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그를 영접하는데 그 순간에 순간에 변화된다는 거예요. 화하여 변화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주님께서 어떻게 부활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를 통해서 부활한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영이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부-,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분이 바로 성령인데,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또한 변화시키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겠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성령께서 내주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그날에 변화되겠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성령으로 말미암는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요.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우리의 낮은 몸이 뭡니까 지금? 원래 우리가 이런 몸입니까? 그렇지 않았죠. 아담과 하와가 주님께로부터 받았던 몸은 이런 몸이 아니죠. 죽지 아니하는 영생의 몸이었죠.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단추가 어그러짐으로 말미암아서 이 죄가 우리를 이 육신까지 영향을 미쳐서 이러한 그 디엔에이가 어 이제 어 뭐예요? 이 늙는 디엔에이가 돼버린 거죠. 그런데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이 죄를 사하시고 또 이 땅을 이 죄를 척결하시고 심판하신 뒤에는 바로 온 만물을 회복하시는데 원래대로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원래 몸대로 회복하시는 거죠.
왜 원래 몸대로 회복하기 위한 조건이 뭐냐? 바로 죄의 용서입니다. 죄가 속함을 완전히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몸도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부활을 믿는 것이고, 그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몸을 가지고 오시는 것을 믿는 것이고, 또 우리의 몸도 우리의 돌아가셨던 우리의 조상들 중에 예수 믿었던 분들이 다시 부활한다라는 것은 무슨 부활입니까? 영적 부활 아닙니다. 그 육체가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은 몸으로 변화하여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부활의 몸으로 그들이 일어날 것이고, 우리도 살아있는 우리들도 정말로 주님이 오실 그때 우리 몸도 변화하여 영생하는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몸으로 변화하여 주님을 만날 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여기서 왜 죽어요? 죽을 필요가 없죠. 여러분, 이 사람이 죽어서 영원한 그 세계, 영적 세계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상입니까? 성경에 말하고 있는 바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그리스 철학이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 철학 중에서 어떤 철학이에요? 바로 플라톤 철학입니다. 플라톤 철학은 이데아와 현실 세계를 나눠버려요. 그래서 이데아는, 이데아 세계는 이상적인 세계죠. 아이디올로지. 이상적인 세계는 영원한 세계. 몸이 없는 영원한 세계. 또 이 현실 세계는 몸이 있는 불완전하고 어, 악한 세계, 더러운 세계, 이렇게 딱 구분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세계로 가는 해방이에요. 그런데 몸을 갖고 있는 것은 감옥에 갇혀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더러운 세계라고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과 반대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부활하는 거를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스 철학으로 보면은 부활하는 거, 영지주의도 마찬가지. 기독교 이단 중에 영지주의가 있는데 영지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은 더럽다는 것입니다. 이 몸이 변화할 것은 조금도 눈곱만큼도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비밀로서 사람들의 눈에 다 가려놓으셨어요. 몸이 몸으로 다시 태어나, 몸이 다시 변화되어서 이 뭡니까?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그 관념은 그들에게는 다시 육신의 속박에 들어오는 것이고, 그리고 이 속박 속에서 이 더러운 몸으로 다시 다시 오는 거기 때문에 있을 수도 없고 그 철학사상으로 그런 생각으로는 그를 거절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자유로운 영의 세계로 간다. 영으로서 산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은요, 항상 반대로 말해래. 우리 주님께서 변화한 몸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도 그날에 부활을 하여서 우리 변화된 몸으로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몸으로 하나님의 천년 왕국에 들어갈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또한 들어갈 것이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재림은 바로 육체적 부활과 예수님의 그 영, 영생하는 몸으로의 이 육체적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 우리의 몸도 그리스도의 몸의 형상과 같이 변화하는 그러한 몸으로 우리는, 어, 이, 이 변화될 것입니다. 이, 이 메시지에 대하여 그들에게 전했던 것이에요. 그 때문에 우리의 복음의 역사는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주님께서 우리의 이런 몸을 변화시키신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주님은 이 죽을 몸도 변화시키셔서 새롭게 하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이 땅에 비록 우리의 이 썩을 몸을 가지고는 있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은 그것의 그림자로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신다는 거예요. 변화시키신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습관이 변하고 우리의 죽을 이 잘못된 사상과 생각이 변하고 우리의 망쳐가지고 망해버렸던 우리의 인생이 변하고 부활처럼 변화시키시는, 이게 바, 이게 모든 것의 앞으로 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그림자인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의 그림자로서 이 땅에서 또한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죄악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이런 놀라운 부활과 같은 그런 변화를 오늘도 주님이 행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증거해야 될 것이고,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이 부활했죠. 영이 살아났어요. 이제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남을 분명히 증거해야 될 것이고, 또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이, 이 벨릭스에게 전한 말씀, 메시지가 뭐냐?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겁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의 핵심적 내용이 뭡니까? 예수 믿으면 돈 많이 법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됩니다. 이러한 육신적인 복을 말하는 것입니까? 만약에 그런 복이었다면은 사도 바울이 여기서 예수님 믿으면요 만사형통입니다 라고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 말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핵심 내용, 의, 절제, 심판. 이 얘기를 들으니까 벨릭스와 드루실라라고 하는 이 사람이요, 두려워해요. 왜요? 자기들은 부도덕하게 살거든요. 그 당시에 분봉왕들, 그 당시에 로마에 붙어있는 사람들 어떻게 살았겠어요? 귀족들, 엉터리로 살았죠. 그런데 의와 절제와 심판, 그 다음에 부활, 이 내용이 복음의 핵심 내용이에요. 이 얘기를 듣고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어쩌면은 이 사람은요, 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 믿으면 다 잘 됩니다. 평안합니다. 복 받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사업도 잘 될 거고 막 이런 얘기 듣기를 원했을지도 모르죠. 당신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잘 될 겁니다. 그건 미신입니다. 이 세상은 어두움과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이고 우리가 당연히 알죠. 지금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악한 일들이 있습니까? 이러한 세상에 대항하여서 거룩함과 정결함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평안하고 즐겁고 모든 것들이 쫙쫙 뻗어나가는 그러한 그 대로가 되겠습니까? 죄와 싸우고 어두움과 싸우는 영적 전쟁이 당연히 있죠. 의로움과 절제와 심판에 관한 내용들, 우리가 과연 이것을 마음에 두고서 예수를 믿고 있는가? 오늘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 재림에 대한 그러한 그 확고한 믿음이 없다면은 어떻게 살겠어요? 우리의 사도행전에 나왔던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바라보며 살았는데 그게 우리의 영성인데, 만일 우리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러한 그 미신적인 기복적인 신앙을 가지고서 만약에 예수를 믿는다면 성경 말씀과 내가 바라는 바가 너무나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만 봐요? 내가 보고 싶은 성경 구절만 보는 거죠. 성경을 전체를 보면은 마음에 부담스러워요. 두려워요. 그러니까 보고 싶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구절만 보겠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부활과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하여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는 과연 의와 절제와 심판과 부활에 관하여서 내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가? 나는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가? 아니면은 세상적인 기복적인 신앙으로 가지고 살고 있는지 나 자신을 점검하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